오, 3무굴검 좋아. 3무곰. 정댕님 안녕. 아, 정댕방아님 안녕하세요. 아, 야! 아, 나 잘못 알았어. 또 빠질 것 같은데, 느낌이. 제발. 아! 당당님 안녕하세요. 다시 해야 돼, 다시 해야 돼. 제대로 하자. 일단 바로 하고, 끝에! 아, 안 되겠어. 영상을 봐야겠어. 아, 씨. 안 되겠어. 영상을 봐야겠어. 안 되겠어. 아, 안전님 감사합니다. 아, 안 되겠어. 영상 봐야겠어. 아. 걸치기 직전이라? 어떻게 된다고요? 다시 한번 알려주시면 안 돼요? 멀점 먼저 하고 1단 하라고요? 멀점 먼저요? 멀점 먼저예요? 아니, 어떻게, 왜 이렇게 어려워, 이거? 멀점 한 번. 일단 멀쩡하고 일단? 아, 이 미치겠네. 왜 이렇게 어려워, 이거. 아, 미치겠네. 방법은 그냥 제가 익히는 거겠죠? 아, 크리스탈 몇 개 쓰려나, 이 구미호한테. 아, 근데 구미호한테 유혹당하고 있는데, 지금? 큰일 났네. 유혹당하고 있는데요, 저 지금? 아, 유혹당할 애가 없어서 구미호한테 당하고 있어, 내가? 어이, 참. 손이찬 전면이라고요? 그러니까 구미 어려워요. 진짜 큰일 났다. 큰일 났다리. 예, 저 유혹이 약하네. 제가 유혹이 약한가 봐요. 아, 참. 유혹이 그냥 넘어가네. 아, 이거 먹으면 안 되지 않나? 상관없나? 그러게 옛날에 좋아했는데 왜 그러냐. 구미호 나한테 왜 그래? 아, 야, 코인 너무한 거 아니야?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오케이. 자, 오케이, 에너지 좋다. 아, 제발. 제발 살려줘, 형, 누나, 언니, 오빠, 제발.
멀점을 하고, 멀점을 하고. 오! 누굽니까? 해적왕님 사랑해요. 해적왕님 사랑합니다. 역시, 역시 갓해적. 갓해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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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해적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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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해적님. 아, 근데 5600 나왔는데? 너무 낮은 거 아니야, 점수 이거?